네, kimjjam입니다. 컴퓨터 조립합니다. 이전 영상은 제가 쓸 컴퓨터가 아니었고 이번에는 제가 쓸 컴퓨터를 조립합니다. 뭐, 음, 어, 다른 영상에서 제가 각각의 부품을 소개했었고 그 부품을 토대로 만들게 됩니다. 케이스는 음, 케이스는 디이에프와이 비 사십입니다. 저번에 만들었던 시스템하고 같은 어, 미니 타워 케이스입니다. 제가 가장 선호하는 케이스죠. 어, 선호하는 이유는 케이스 메인보드를 바닥에 깔 수 있는 거죠. 옆, 옆면에 붙이는 스타일이 아니고요. 어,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리고 이후부터는 뭐 중간중간에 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, 타임랩스 스타일로 해서 만들 계획입니다. 자, 그러면 조립합니다. 네. 제가 전 영상에서 소, 소개시켜 드렸던 어, 저기 마이크로닉스 마이크로닉스 칠백오십 와트 어, 팔십 플러스 골드 버전. 이 안으로 들어가면 전혀 흰색의 표가 거의 안 납니다. 자, 드디어 그 비싸기도 비싼 씨피유 개봉합니다.
아, 이 컴퓨터 조립을 몇 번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였는데, 지금 이, 이 캡 있잖아요. 이거를 꼭 저는 한번 해봐야지 해봐야지 하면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떼고 항상 넣었었거든요. 어, 이번에는 안 떼고 넣어보고 싶습니다. 아, 이거 생각보다 묵직하다. 자, 씨피유는 자기 위치에 딱 맞게 놓고 클립을 걸어서 찌안드면, 오, <laughs> 진짜 튀어나오네. 드디어 한번 해봤습니다. 여기에 적혀 있습니다. 주문. 그래서 보면 디디알 원, 포 원, 포 쓰리, 포 투, 포 포라 돼 있죠. 어, 회색 두 개, 블랙 두 개니까 원에 꼽아서 그냥 포 원, 포 투에 꼽았어요. 그래야지 듀얼 채널로 동작이 되니까요. 뭐 대부분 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지만 이, 이런 이제 중간에 힘을 줘야 되는 이런 상의 제품들은 한쪽만 다 쪼으시면 안 되고요. 항상 지그재그로 쪼으셔야 돼요. 이게, 이게 저기 자동차, 오토바이 뭐 이런 것들에 오일들을 안 새게 하기 위해서는 꼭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. 꼭 한 군데만 다 쪼으면 잘못하면 깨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가 포인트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꼭 항상 항상 이렇게 지그재그로 쪼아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힘을 줄 때도 딱 알맞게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아, 조립하다가 생각이 났는데요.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디서 보여드릴게요? 이런 보여드려야 되겠다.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걸 확대를 해서 요거 포인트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아무 데서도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서, 자, 피스를 한 개씩 올려볼게요. 초점이 어, 맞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대표적인 것만 하겠습니다. 그 외에도 어, 피스 종류가 좀 많은데 그냥 크게만 설명을 드릴게요. 그 외에도 이 안에도 보면 뭐 이런, 이런 피스도 들어있고요. 어, 뭐 이것도 들어, 이거, 이거는 뭐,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설명을 드릴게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생긴 피스도 있고요. 종류가 많아요. 근데 딴 건 모르겠어요. 우선 보시면 <clears throat> 이 피스에, 이 피스 보십시다. 이 피스에 보시면, 어, 그냥 피스 머리만 있잖아요. 그죠? 그 다음 이것도 동그란 피스인데 피스 머리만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이 피스를 보시면, 이 피스, 이 피스 보시면, 어, 이렇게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지만, 어, 피스 대가리 밑에 그 워셔 같은 게 하나 껴있는 그런 느낌의 피스예요. 이거는 뭔가 하나 더 돼 있는 느낌이요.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치우고요. 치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보통, 어, 케이스 뚜껑에 많이 쓰는 큰 나사인데요. 이 나사산은 좀 이따 설명을 할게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 거, 이거 보시면, 보시면 요것도 보면 워셔 같이 또 다른 뭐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이 생긴 나사예요. 근데 이 두 개의 나사, 그 다음에 이게 제일 큰 나사산이 제일 큰 거예요. 여기 보시면 나사산이 제일, 이게 이제 그, 그 쿨링 팬에 쓰이는 피스예요. 중요한 포인트. 쿨링 팬에 쓰는, 케이스에 쓰는. 그 다음 여기 이 나사를 보시면 살짝 눕혀 볼게요. 눕히면, 눕히면 나사 굵기가 좀 틀리시죠? 얇은 게 메인보드에 그, 그 메인보드를 장착하고 메인보드에 쪼오는 피스예요. 이 굵은 게, 어, 저기, 그, 어, 그 외 외부에다가 뭐 파워 연결할 때 쓰는 나사, 그리고 이 굵은 게 케이스 나사라고 들어있는 거하고 같은 굵기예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가끔씩 친구네 집에 가보면 이 굵은 피스, 외부에 쪼오는 피스를 보드에다 끼워 놔가지고 보드 산을 다 망가뜨리는 경우를 내가 꽤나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여기 여러 가지 나사가 있지만 그 중에 그 워셔 같은 게 하나 붙어 있는 듯한 느낌의 이 나사요. 요 나사, 요 나사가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굵은 거, 하나는 큰 게 있어요. 얇은 게 메인보드에 꼽히는 거예요. 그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대망의 그래픽 카드입니다. 대한민국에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지만 아서스, 아서스 일공팔공 터보입니다. 티아이를 사고 싶었지만 티아이는 너무 티아이는 너무 비쌉니다. 그냥 저는 일공팔, 어, 일공팔공이면 충분합니다. 레퍼런스 디자인, 백 퍼센트 레퍼런스는 아닌데요. 저는 이렇게 생긴 거 좋아한다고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
자, 여기서 최고의 관건은 M.2 dot 슬롯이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브이제이 카드가 꼽히면 그 M.2 dot에 쿨러를 달아놨는데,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M.2 dot M, M, M 점 이 에스에스디 죠. 본래 순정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쿨러, 쿨링 팬을 달아놨어요. 뭐 이거는 제 영상 다른데 보시면 아는데, 이게 이제 어 메모 브이제이 카드 슬롯에 이렇게 꼽히고요. 이렇게 꼽히니까 이 쿨러 때문에 간섭이 생길까봐 두 개 중에 하나만 했거든요. 우선 여기다가 이렇게 꼽, 아, 지금 이쪽에 보시면 장착을 했고요. 브이제이 카드를 뽑아보면 뽑아보면 이렇게 보시면 아무런 간섭이 없어요. 아무런, 정말 아무런 간섭이 없어요. 그리고 이쪽도 간섭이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뭐 이거저것 하다가 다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, 이렇게 시스템 음, 천팔십 들어가 있고, 아서스 천팔십 터보에 어, 팔천칠백 케이 인텔 씨피유로 돼 있고요. 이렇게 다 만들어졌습니다. 뒤쪽, 앞쪽은 이렇게 생겨서 팬이 팔십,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두 개 달려 있고요. 어, 쿨러에 백이십팔 밀리미터, 그 다음에 뒤쪽에 백이십팔 밀리미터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전면부에 파워 커넥터가 밑에 달려 있고요. 파워 커넥터 흡입구가 이쪽에 뒤, 밑에 쪽에 있어요. 흡입해서 일로 나가니까 파워에서에 대한 열의 가-, 부분은 전혀 관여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여름이면 여름, 겨울이면 겨울, 지가 따로 외부에서 공기를 들여 마셔서 지가 저 밖으로 나가는 형태예요. 그리고 순전히 음, 입력을, 바람을 이쪽에서 전면에서 받아서 이쪽으로 통해서 이쪽으로 나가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환기구가 또 따로 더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더 마시려고 하면 더 마실 수도 있겠죠. 약간 개인적으로는 밸런스가 조금 안 맞아요. 이쪽에서는 두 군데서 바람을 내보내주고 이쪽에서는 한 군데 한 군데에서 바람을 내보내주니까 밸런스는 조금 안 맞는데, 대신에 이제 게임을 할 때 고속 회전을 할 때 이쪽에 이제 한 백 퍼센트의 효율은 아니더라도 적당히 어느 정도의 효율, 효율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전원 들어오는지 전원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. 팬 잘 돌아가고 있을 거예요. 어, 따로 스피커가 없어서 어떤 소리는 안 나요. 보통은 이제 삑 하고 무슨 소리가 나야 되는데 그런 소리가 안 납니다. 이제 모니터를 꼽아 봐야지 뭐가 빠졌는지 뭐가 덜 됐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현재로는 저는 뭐 취향이 엘이디 저격이, 아, 엘이디 취향이 아니어서 조명은 따로 없는데, 보시면 이제 아서스의 이제 자체 조명이 들어오고요. 그다음 전면 팬은 앞에 이 지금 보이시는 거는 커세어 쿨러라의 엘이디를 빼버린 거고요. 전면에는 이제 따로 제가 <laughs> 없어서 있는 거 깬 게 이제 파란색 불이 나오는 정도입니다. 본래 이제 앞에 있는 전면 백이십 밀리미터가 이 씨피유 쿨러용이었는데 떼서 앞쪽으로 붙인 거예요. 뭐 전체적으로, 어, 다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소음이 조금 있네요. 전원 끄고, 자, 지금까지 어, 시스템 조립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누구나 하는 시스템 조립 영상, 뭐 제만의 개인적인 팁은 없는 것 같고, 그냥, 어, 이전 컴퓨터 조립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를 하단에 내리고 그래픽카드를 그 위에 꽂는 방식이에요. 이전에 있던 이제 메인보드를 측면에 붙여서 케이스도 이렇게 눕혀서 붙이게 되면 결국 이제 그 브이지에이 카드가 무겁다 보니까 그게 무리가 많이 가고, 그 다음에 씨피유의 쿨러도 무겁다 보니까 하중에 무리가 많이 가서 보드 뒤틀림, 뒤틀림이나 이런 것들에 생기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었고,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예 이제 누워서 돼 있는 모델을 굉장히 선호하는데 딱 마음에 드는 케이스예요. 또 여기서 개인적으로 들자면 저는 이거 좀 다 가렸으면 좋겠어요. 좀 쿨, 브이지에이 카드 쪽만 좀 한쪽만 보여서 지금 상태가 어떻는지 정도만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이게 너무 개방돼 있는 게 살짝 흠이란 흠입니다. 자, 지금까지 kimjjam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